이십이 년 고등학교 일 학년 삼월 모의고사 삼십 번입니다. 거절이라는 것은 우리 삶의 일상적 부분이래. 그러니까 거절이라는 게, 그러니까 거절당한다는 게, 혹은 거절한다는 게 우리 삶에서 없을 리가 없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핸들, 그러니까 핸들을 못한다. 그러니까 그것을 잘 다룰 수가 없다. 여기서 it은 rejection 얘기하는 거겠죠? 음, 여기 정리 한번 해볼게요. 거절은 일상적인 삶의 부분이지만, 그러니까 피할 수 없는 거지만, 우리는 그것을 잘 다루지 못한다는 지금 이 현상에 대해서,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많은 사람들한테 있어서 그것은 뭐 거절당하면 기분이 좋진 않겠죠. 너무 고통스러워서 사람들은 would, would rather죠. 애초에 그냥 무언가를 부탁을 안 해버린대. 차라리 그런데. 어, would rather는요, 뭐, 뭐뭐하는 편이 낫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가벼운 권고의 의미예요. 근데 이제 would가 줄은 거지. 그러니까 애초에 차라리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버리냐. 그냥 something을 ask 안 하, 그러니까 부탁을 안 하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전혀 그냥 안 하는 게 나아. 어, 뭐 하기보다는 괜히 부탁했다가 거절의 위험을 무릅쓰는 것보다는. 자, 그러면 일단 이거는 거절이죠.
그리고 이제는 너무 많이 해서 잘 알고 계시는 거 so A that 이 나왔으니까 so that 너무나 painful해. would rather에 대해서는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 굳이 병렬을 해야 되나 싶긴 한데 음, would 그냥 빼 이렇게 할게요. Would rather not ask for something at all 한 다음에 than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Ask and risk rejection인 거잖아요. 그러면 ask랑 risk가 병렬인 거는 그냥 보면 알아. 근데 얘네들도 또 누구랑 병렬을 이루는 걸로 봐야 됩니까? 아니, 어디까지겠냐? 얘랑 병렬인 걸로 봐야지. 그쵸? 그래서 어, than을 안 썼다. 여기 기준인 than 하나 있었겠죠? 그래서 than 기준으로 얘가 더 낫대. 그냥 부탁을 안 해버리는 게. 이렇게 연결이 된 거죠. 그래서 병렬 구조 잘 확인하시고 ask나 risk 자리에 이상한 거 안 쓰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 거절에 잘못 대처하는, 잘 다루지 못하는 어, 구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잘 못 다루면 어떤 식으로 못 다루냐? 거절이 고통스러워서 부탁을 아예 하지 않고 있다. 하지 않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한다. 근데 뭐 사회적 동물이고 부탁 안 하고 산다는 거는 생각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래서 하지만 이거 뭐, 뭐, 아이고.
오래된 saying, 그러니까 오래된 격언, 오래된 속담, 뭐 이런 뜻이에요. Old saying이니까. 그리고 여기서 go가 진짜로 간다는 얘기가 아니지. 그 오래된 이야기가 전달하는 것처럼 혹은 그 이야기에 따르면, 그 말 그대로 보자면, 그러니까 옛, 옛말이 있는 거지. 만약에 네가 뭔가를 부탁을 안 하면 대답은 항상 no다. 왜냐하면 뭐 부탁도 안 했는데 누가 무슨 독심술 써갖고 나에게 도움을 주지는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탁을 안 하면 no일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오래된 어떤 격언 같은 걸 인용하면서 but 물론 저긴 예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거절이 무서워서 부탁을 하지 않으면 항상 대답은 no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얻는 게 없다. 거절 당할 때 당하더라도 뭐 다 거절 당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아, 여기 아 여기 했구나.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잠깐 말씀드리자. 무슨 권고냐면은 주어의 선호, 이게 더 나아 라는 생각 아래서의 권고입니다. 그 다음에 동명사 s네요. 거절을 avoiding, 피하는 것은 상당히 부정적으로 영향을 준대. Aspect 나왔죠? 우리 시제할 때도 배웠죠? 너의 삶의 어, 많은 측면, 많은 양상들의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음, 뒤쪽에서는 구체적인 사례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래서 얻는 게 없는 거에서 끝나지 않은 끝나는 게 아니고 나쁜 점까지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앞에서 했던 얘기를 더 강화시키고 있는 거지. 그래서 어, 거절을 피하는 거, 그러니까 부탁을 안 하는 거라고도 할 수 있겠죠. 네, 그 모든 것은 오로지 뭐 때문에 발생하냐, 일어나냐? 네가 충분히 터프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거래. 그것을 다루기에 충분히 터프하지가 못해. 어, 첫 번째로 여기 있는 all은 수량사가 막 동사 쪽에도 가고, 그러니까 막 표류에서 둥둥 떠다니잖아, 떠다니잖아요. Floating 하잖아. 수량사 표류를 막으려고 그냥 all로 이렇게 고정시켰을 뿐이거든요. 그러면은 all of that의 진짜 head는 뭐냐? That이지. 그쵸? 그리고 음, that은 뭐냐라고 물으면 뭔가 부탁하는 걸 꺼리는 태도 정도인데 단어로 쓰기는 좀 그렇고 그냥 사람들이 저는 저 거절을 피한다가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굳이 뭔지 얘기는 안 해도 되는데 혹시라도 뭐 이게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아, people이라고 하자, 여기서. 뭐 이렇게 기니?
이거 이거지. 이런 일. 그러니까 아예 부탁을 못 해버리는 일. 플러스 어, 아까 그 속담에서 뭐 항상 대답이 no인 거. 그 다음에 부정적 영향 끼치는 거. 바로 위에 문장. 뭐 이런 내용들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ll of that에서 head 역할을 할 건 이 that밖에 없어. 그래서 뭐가 왔습니까? S가 온 거죠. 수량사 표류한다는 말이 좀 귀에 익지 않으실 텐데 그냥 말씀만 드릴게요. 한정사에서 저 all 같은 애들은 어, 부사랑 되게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부사가 갈 수 있는 자리로 이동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저기 둥둥 떠다닐 수 있거든. 그런 거를 이제 표류, 표류한다고 해요. Floating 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전치사 of로 고정시켜 준 거예요. 그러면 어쨌든 all of는 한정사란 얘기잖아. 그러면 주어인 all of that에서 head라고 할 수 있는 건 that밖에 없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it은 rejection이겠죠. 음, 그래서 이제부터 해법을 이제 제시하려고 하나 봐. 어쨌든 이런 상황, 우리가 자꾸 피하는 이런 상황은 거절을 피해. 우리가 그 거절을 다룰 만큼 충분히 터프하지가 못해. 강하지 못해서이다.
자, 그러면 강해져야겠죠? 거절을 충분히 우리가 다, 어, 다룰 수 있어야 되니까. 이런 이유로 한번 고려해보래. 거절 치료라는 걸. 그러니까는 거절 치료법이라는 게 있나 봐. 그래서 저렇게 충분히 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극복하기 위한 해법으로, 해결책으로 거절 치료법이라는 거, 이걸 한번 고려해보자. Come up with, 생각해내다죠. Come up with 왜 이 뜻인지, 왜 생각해내단지 그 제가 문법 시간에 해드리긴 했는데 여기서는 깊게 설명 안 할게요. 그냥 이 그림만 그리고 이해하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이 request 있으니까 이걸로 합시다. 자, 요 정도로만 생각을 하겠어요. 아, 얘, 얘네끼리 묶인 거라고 보여줘야지. 이렇게 묶여 있는 거고요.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보래. 어떤 요구 또는 행동을 한번 생각해보래. 어떤 요구나 행동이냐면, 어, 대체적으로 result in, 어떤 결과로 이어진, 이어지는, 거절로 이어지는 어, request나 아니면은 activity 같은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래. 그러니까 뭐 다르게 얘기하면 이제 무리한 부탁이나 뭐 그런 거겠죠. 어, 예를 들어서 아, 세일즈 파트에서 일하는 거, 판매 파트에서 일하는 것이 그러한 예시래. 하나의 예시래. 뭐의 예시? 거절로 result in, 거절이라는 결과로 이어지는 그 request나 activity의 예시. 그 다음 discount, 할인을 가게에서 할인을 부탁해. 깎아달라고 한다 이거지. 근데 정찰제라서 못 깎잖아요. 요즘에 그런 거 깎아달라는 사람도 없고. 그것도 효과가 있을 거래. 그러니까 세일즈 파트 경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안 살라 그러잖아. 근데 이제 뭔가 막 설득을 해서 사게 해야 되니까 조금 무리한 부탁, 거절을 받을 확률이 높, 거절당할 확률이 높은 작업, 직업 뭐 이런 거겠지. 동명사가 S니까 이렇게. 이거 틀리진 않겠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 쟤는 will이라서 상관없다. 어쨌든 asking이 가장 핵심이죠. 그럼 요거 세 개를 뭉쳐봅시다. 거절 치료법이란 게 뭐냐? 거절로 이어져. 그러니까 거절당할 부탁이나 아니면은 활동을 생각해보자. 그러면서 친절하게 예시도 두 개 들어주고 있어요. 판매직 근무나 상품 할인 요구. 오케이 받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거절 치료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면서 어떤 치료법인가를 상술해주고 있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or이잖아. 그러니까 어때요?
Results로 왔죠. 요거 좀 조심하세요. 두 개 아니에요? 복수 아니에요? Result 아니에요? 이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의미로 봤을 때도 request랑 activity가 다른 거라기보다는 어, 같은 개념인데, 그러니까 거절당할 만한 무언가 같은 개념인데 그냥 한 request로 표현하든 activity로 표현하든 하여튼 생각해봐라 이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단수 처리해서 저기 s가 붙은 거죠. 자, 신중하게 너 자신이 거절되도록 해. 자, by에 여러분 get은 뜻이 많지만 시키다란 뜻도 있죠. 그럼 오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너가 너를 시켜. 뭐하게? 거절 당하도록 시켜. 일부러 하는 거잖아, 이거. 근데 경제성 원리에 따라서 이렇게. 그리고 얘는 원래 수동이죠. 수동태죠. 그래서 만들어진 게 getting yourself reject가 되는 거지. 잘 봐놓으시고요. 그러니까 어디에다 ing 써야 될지, 어디다가 뭐 yourself 써야 될지, ed 써야 될지를 구분을 해주시란 얘기지. You 쓰면 틀려요. 너가 너한테 시키는 거니까. 하여튼 그렇게 함으로써 너는 더 두꺼운 피부로 성장할 거래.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라 그래야 되냐. 진짜 얼굴이라기보단 좀 낯이 두꺼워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동성을 가진 동사들은 대체적으로 이랬잖아. 도착지가 지금 어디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근데 그 두꺼운 어- 피부는 어떻게 되, 뭐냐? 추가 설명. 허락해 줄 거야. 네가 take해서 붙이죠. 딱 취해서 어디다 버리는 게 아니고 붙이죠.
별표가 있으면은 얘를 take에다가 내 몸에다 이렇게 붙이는 거니까 뭐겠습니까? 떠맡다. 자기가 시, 어, 책임을 지다. 뭐 이런 뜻이지. 더 많은 것을 인생에서 떠맡도록, 그러니까 책임을 지고 할 수 있도록 허용해 줄 거래. 그 두꺼운 낯짝이. 중간에 끊긴 것도 몰랐어. 자, 뭐 그래도 뭐 다행히 많이 끊기진 않았어요. 그래서 만들어준대. 네가 더 성공적이게. 뭐 하는 데 있어서, 처리하는 데 있어서. On 붙었죠? 우호적이지 않은 환경. 그러니까 뭔가 거절을 당하는 이런 환경을 다루고 처리하고 이러는 데 있어서 이 치료법이, 테라피가 너를 더 성공적으로 만들어준대요. 그래서 결론은 뭡니까? 거절 치료법이라는 것은 의도적으로 거절을 계속 경험해 보는 거지. 그게 거절 치료잖아. 당신을 성장시켜준다. 그냥 성장시켜준다 이렇게요. 이게 결론인 거지. 혹은 거절 치료법의 궁극적인 효과 정도로 보셔도 되고요. 이렇게. 네.